35절에서 41절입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35절 읽겠습니다. 그날 저물 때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그들이 무리를 떠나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가매 다른 배들도 함께 하더니 큰 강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같이 읽습니다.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아멘. 네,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함께 기도하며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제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말씀을 다 가르친 뒤에 저물 때쯤 배에 타 다른 편으로 가시는 장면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35절 말씀을 보게 되면 우리가 저편으로 가자라고 말씀하시죠. 내일 볼 본문이겠지만 그 저편이라 함은 거라사인 지방에 이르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늘 예수님은 오늘 이곳에서 사역을 하시지만 그 다음 곳을 전망하고 계시고 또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손길 아래 회복되어야 할 영혼들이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잠시 묵상했던 게 주안의 교회가 앞으로 이런 여정을 걸어가면 좋겠다 싶었습니다. 그 다음 편으로 그 다음 편으로 갈 때마다 예비된 영혼들이 있고 회복되어야 할 영혼들이 있고 주님의 은혜가 필요한 영혼들이 있고 그렇게 만나다 만나다 보면 또 어느새 또 우리가 하나님 일하심들이 이런 모습들로 진행되려고 하셨던 거구나 라는 것들을 확인하게 되면 참 좋겠다 이런 마음들도 한번 가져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건이 하나 나오는데요. 다른 것이 아니라 제자들과 함께했던 예수님의 타고 제자들과 예수님이 함께 타고 있던 배가 풍랑을 만나는 거였죠. 우리 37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7절입니다. 시작. 큰 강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아멘. 여기서 큰 강풍이라는 것은 오늘 지금 제자들도 처음 경험해본 만큼 통제할 수 없는, 어떻게 해볼 수 없는, 바닷사람이라고 했던 그들도 어찌 해볼 수 없는 풍랑을 말하는 것입니다. 잘 아는 것처럼 이 갈릴리 바다의 특성상 종종 돌풍이 불었다고 합니다. 갈릴리 바다가 다른 바다보다, 호수보다 해수면이 더 낮습니다. 한 200m 정도 낮다고 합니다. 그리고 주변에 산들이 둘러싸여 있고요. 그러니까 공기 차이가 나겠죠. 그 공기 차이만큼 위에서 내려오는 찬 공기와 또 수면에서 올라오는 더운 공기가 만나면서 이렇게 곳곳에서 가끔씩 예측할 수 없었던 바람이 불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런 큰 풍랑을 만난 것은 어떻게 보면 좀 어떻게 보면 자연스러운 일이었겠죠. 그런데 이제 본문에 기록된 말씀을 보면서 의문이 드는 것은 예수님이 가자고 하셨고 또 그 배에 예수님이 타고 계시다는 것이 이제 의문이 드는 것입니다. 신앙의 입장에서 보게 되면은, 아니 예수님이 함께 타고 있는 배가 또 예수님이 가자고 하신 그곳으로 가는 여정 속에 풍랑이 있다? 이게 이제 의문이 되는 것입니다. 우린 여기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서 풍랑이 피해가는 건 아니라는 것입니다. 더욱 오늘 본문을 보면서 우리가 공감되어지는 것은 38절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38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아멘. 지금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라고 외치고 있는 제자들의 여러분 모습을 보십시오. 예수님은 주변에 지금 풍랑의 상황과 상관없이 너무 고되게 하루를 사역하셨는지 깊이 잠들어 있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 이제 뭐 일상에서 겪는 거지만 나는 정말 지금 분주하고 바쁘고 뭔가 중요한 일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가깝게 있는 사람이 너무 깊이 잠들어 있으면 되게 얼마나 속상합니까? 오늘 예수님이 지금 이 상황에서 얼른 일어나셔서 걱정하지 마 얘들아, 내가 다 다스려주, 내가 다 잠잠케 할 거야. 내가 전능한 하나님 아니니 라고 하면서 뭔가 해주시면 좋겠는데 그러시도 않고 옴짝달싹 안 하시고 깊이 잠들어 계십니다. 그리고 그런 만큼 제자들의 입장에서는 지금 이 상황에 대해서 무관심한 예수님이 너무 섭섭하고 불평스럽고 때로는 원망스럽기까지 한 모습을 보여주게 합니다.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무관심한 듯한 주님의 모습 앞에서 다시는 우리의 신앙의 현실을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 삶이 그렇지 않습니까? 나는 정말 힘들고 고나고 지친데 적절한 때에 예수님께서 뭔가 하실 말씀이 있으시면 좋겠고 너무 염려하지 마 라고 뭔가 사인이라도 주시면 좋겠는데 그런 일이 사실은 쉽게 일어나지는 않더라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예수님이 함께한 배, 또 예수님이 가자고 하는 여정 속에 있는 풍랑, 한마디로 이 고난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봐야 됩니까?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주님께서 고난 속에서 해 가실 일이 있다는 것을 놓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고난과 고통 속에서 해 가실 일이 있다는 것을 놓치지 않는 게 신자들에게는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 당시에 이 마가복음 복음서가 기록될 당시에 이 복음서를 읽었던 성도들은 큰 핍박 가운데 있었습니다. 네로 황제가 큰 화재를 본인이 일으켜놓고는 그 모든 원인을 기독교인들에게 덤탱이를 씌우고 나서 큰 박해가 로마 안에서 일어났던 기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신앙을 갖고 있다는 사실이 힘겨웠던 그때에 오늘 이 사실은, 이 본문은 그들에게 그대로 고스란히 그들의 인생의 이야기로 와닿았을 것입니다. 하나님 이렇게 밟히고 있는데, 하나님 이렇게 짓밟히고 있는데, 하나님 이렇게 우리가 힘들고 있는데 도대체 뭘 하고 계십니까? 왜 우리를 돌보지 않으십니까?
사실은 이런 마음을 갖기에 충분했던 거고, 오늘 본문의 제자들의 이 탄식은 그들의 현실을 대변하기에 너무나도 충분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본문이 기록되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뭘까요? 바로 그 고난 속에서 주님께서 하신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 이야기를 나눌 수 있겠지만 이 새벽에 얘기할 수 있는 것은 첫 번째는 오늘 우리의 믿음의 현실을 드러내신다는 겁니다. 우리 38절 다시 한번 보시게 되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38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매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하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여러분, 여기서 제자들이 깨웠다라는 표현인데 이 깨웠다라는 말은 우리는 이제 번역상 깨웠다고 되어 있지만 그 뉘앙스는 뭐냐면은 멱살을 붙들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현실이 편안할 때는, 그냥 고요할 때는, 풍랑이 없는 바다를 지날 때는 우리 모두가 허허 좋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냥 웬만한 거 다 용납이 되고 수용이 되고. 그런데 힘든 시간을 보내게 되면 작은 거 하나가 크게 와닿죠. 여러분이 문득 든 생각이지만 주안의 공동체가 평안하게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하고 너무 좋고 행복합니다. 근데 앞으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섭리 안에 여러 가지 만날 때에 적어도 우리가 이 현실을 직면할 때에 적어도 이런 모습을 우리도 보일 수 있다는 점을 우리가 미리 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아니 그냥 예수님 이게 깨운 게 아니라 멱살을 흔들었다니까요. 무슨 감정이 다 포함된 겁니까? 도대체 뭐 하고 계시는 겁니까, 하나님? 또한 여러분, 이런 현실을 그대로 그런 그들의 믿음의 현실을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40절입니다. 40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여러분, 여기 어찌 믿음이 없느냐 이 말의 원문의 뜻은 뭐냐면 아직도 믿음이 없는 거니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선생님이 학교에서 가르쳐주지도 않는 문제를 내면 애들이 뭐라 그러죠? 선생님, 배우지도 않은 거 어떻게 시험 내십니까? 따질 수 있는 명분이 있죠. 근데 충분히 가르쳐줬는데 시험을 봤을 때 점수가 나쁘면 그건 다 학생들이 스스로 돌아보는 이해가 모습 돌아봐야겠죠. 바로 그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앞에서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 이야기를 여러 가지 비유를 통해 말씀하셨고 곳곳에서 여러 기적과 행적들을 통해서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보이셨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그동안의 누적치를 본다면 이 정도 풍랑중이면 너희들이 좀 감당했어야 돼. 나를 풍랑 앞에서 멱살 잡는 자리까지 가면 안 됐던 거야. 어찌 믿음이 없냐는 말하는 것은 지금 이 현실만의 문제를 가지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동안에 누적된 이야기를 속에서 보게 되면 이쯤 되면 이 정도 풍랑 정도는 잠잠하게 받아들일 필요가 있는데 왜 이리 요란을 떠는 거야 너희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풍랑 앞에서의 반응이 아니라 그동안 그들의 시간 속에서 쌓였어야 될 예수님에 대한 신뢰의 관점에서 본다면 좀 아쉽다, 요 얘기를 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게 무엇을 통해 드러난 겁니까? 풍랑을 통해 드러난 것입니다.
풍랑은, 고난은 우리 안에 우리도 인식하지 못했던 영혼의 민낯을 고스란히 드러냅니다. 그럼 여러분, 그것만이 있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이 모든 과정들은 사실은 하나님이 우리를 자라게 하심임을 보게 됩니다. 41절 읽겠습니다. 41절입니다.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우리가 잘 아시는 것처럼 바람과 바다를 순종케 하신 것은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겁니다. 전능하신 하나님만이 자연의 모든 것들을 통제하실 수 있는 겁니다. 근데 그 능력을 떡하니 예수님이 보여주신 거예요. 그 장면을 보고, 풍랑 속에서 그 장면을 보고 제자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그가 누구이기에. 여러분, 적어도 이 수사적인 질문의 탄성 앞에, 탄성 속에 뭐가 담겨 있는 겁니까? 이전에 예수님을 바라보던 관점과는 조금 더 달라진 시선이 녹아져 있는 것입니다. 이전에는 어느 정도로 여겼습니까? 제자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38절에 선생님 정도로 바라봅니다. 선생님, 선생님. 근데 이제는 선생님이 아니라 정말 이분이 하나님이신가? 라는 조금 더 깊어진 믿음의 시선에서 제자들이 예수님을 바라보는 자리에 서 있는 걸 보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고난이 아닌 두 번째 일을 보게 됩니다. 무엇입니까? 우리 믿음이 자라게 되는 기회가 된다는 것입니다. 고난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이해가 지식에서 가슴으로, 우리 영혼 깊은 곳으로 뿌리 내려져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머리로만 알고 있던 그 하나님을 가슴 깊이 신뢰하는 자리로 우리를 인도해 간다는 것이죠. 결국 보십시오. 5장 1절을 내일 보겠지만 읽어보시면 풍랑도 우여곡절도 있었지만 결국 가고자 하는 곳에 도착합니다. 5장 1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5장 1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의 지방에 이르러. 큰 풍랑, 어찌 볼 수 없는 어려움을 분명 겪었지만 결국에는 도달해야 할 곳에 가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배에 승선하셨기 때문에 누릴 수 있는 인생의 유익이 뭡니까? 우리의 인생의 주님과 함께하는 삶의 유익이 무엇입니까? 어려움을 여러 겪지만 끝내 우리가 있어야 할 자리, 가야 할 자리, 도착해야 할 그곳에 반드시 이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만사형통이라는 게 뭔지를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을 믿는다고 풍랑을 피하는 건 아닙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 믿어 얻어진 형통이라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문제가 없는 게 아니라 문제 속에서 그걸로 인하여 자라나게 되고 빚어지게 되고 결국 우리 인생의 근원이신 하나님과의 관계에 깊어져 평생의 주권자이신 주님을 바라보는 삶으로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복은 그런 것입니다. 왜요? 복의 근원이 하나님이십니다. 만사형통이라 함은 어떤 인생의 형편 속에서도 어떤 인생의 즐거움 속에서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지켜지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본다면 하나님 우리에게 기대하신 믿음이라는 것은 현실 속에서 하나님을 신뢰하며 보이는 모습들인 것 같습니다. 내내 마가복음 4장에서 그리고 앞에서 하나님 나라의 비유를 말씀으로 가르치셨던 예수님은 현실적인 풍랑 앞에 그들을 세우십니다. 테스트였던 것이죠. 우리의 믿음은 현실에서 작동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은 현실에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바라봐 주시고 그로 인해 여러분 우리의 모습에 신뢰와 순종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이런 예수님의 모습 앞에, 예수님의 제자들을 이끄신 모습 앞에서 그렇게 우리의 현실을 돌아보시고 우리의 믿음을 돌아보시는 오늘의 말씀이시길 바랍니다. 적어도 풍랑이 있지만 결국은 도달해야 할 그곳에 우리를 이끄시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더 새롭게 하시는 오늘 이 새벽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앞으로 우리가 예측할 수 없는 풍랑들을 만날 때에 그 풍랑이 예수님의 부재가 아니라 예수님의 임재 속에 우리의 믿음의 부족함을 드러내시고 또 우리의 믿음이 더 회복되고 자라나는 쪽으로 하나님이 선하게 이끌어 가실 것들을 믿고 묵묵히 주님과 동행해가며 또 공동체와 함께 풍랑을 지나가며 우리가 어느새 더 아름다워진 서로의 모습을 통해 기뻐할 수 있는 그런 주안의 공동체, 우리의 신앙이 될 수 있도록 오늘 이 새벽에 또 함께 은혜를 구하시는 오늘 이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양하시겠습니다. 우리 찬송가 다시 한번 같이 365장 찬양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찬양드리겠습니다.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달려라. 슬픈 마음 있을 때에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달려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 주 예수 앞에 달려라. 은밀한 죄 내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달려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 주 예수 앞에 달려라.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달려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달려라. 하늘나라 바라보는 자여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달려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아멘. 오늘도 허락하신 한 날 우리 감사하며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풍랑이는 그 갈릴리 호수 가운데 일어났던 일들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교훈을 바라봅니다. 예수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이지만 풍랑을 또한 피할 수 없는 것도 현실임을 봅니다. 이 현실 속에서, 고난 속에서 우리 가운데 행하시는 일들이 있다는 거 의심치 않게 하시되, 하나님, 이 고난 앞에 우리의 믿음에 한없이 무력함을 확인하게 하시고, 또한 그 가운데서 다시 한번 하나님을 경험함으로 우리 믿음이 자라나는 은혜도 있기를 소원합니다. 주안의 공동체가 앞으로 선장 되신 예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소망의 항구로 나아갈 때에 우리가 예측할 수 없던 여러 일들을 분명 겪겠지만, 그럼에도 오늘 예수님이 거라사 저편에 반드시 이르셨던 것처럼 풍랑도 방해되지 않는 하나님의 그 어떤 어려움들 속에서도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우리가 반드시 이뤄야 할 것을 이룰 것을 신뢰하면서 끝까지 믿음으로 함께 가기를 원합니다. 이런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우리 믿음을 새롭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한 주간의 삶을 또 시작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일터와 삶의 자리 또 곳곳에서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가 품고 있는 영혼들, 또 사랑하는 가족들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이번 우리 한 주간 또 기도하실 때 또 9월의 사역들을 바라보게 됩니다. 8월의 사역도 잘 마무리하고 9월의 사역들을 잘 계획해서 또 풍성한 또 사역의 여정들을 우리가 또 걸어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요. 우리 각자의 또 기도 제목 가지시고 또 기도하시고 또 평안 중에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허락하신 한 날을 우리가 말씀으로 시작하게 하시고 주의 은혜와 긍휼을 구함으로 하나님 허락하신 한 날을 살게 하신 걸 감사합니다. 하나님, 예수님을 모신 그 배에 풍랑이 찾아옵니다. 큰 풍랑이 찾아옵니다. 그 현실 속에 우리가 던져졌을 때에 하나님의 관심이 없는 듯, 하나님이 돌보지 않으신 듯 우리가 볼멘소리 할 때가 참 많습니다. 예수님의 멱살을 흔드는 하나님 정말로 믿음 없는 모습들을 우리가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다시 한번 우리를 모습을 돌아보게 하셔서 그 시간들을 통해 우리를 자라게 하실 것들을 믿습니다. 결국에는 누구시길래, 결국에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시길래 우리의 삶을 이렇게 인도해 가시는가라는 하나님 찬양과 감탄 속에 우리가 하나님을 더 신뢰하는 자리로 우리가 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도우십시오. 하나님 우리의 믿음을 도우시고 우리가 어떠한 근심과 염려된 상황 속에서도 주님 바라보게 하여 주시되 하나님 주 안의 공동체가 어떠한 풍랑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반드시 저편에 이르게 하신 주님의 신실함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우리가 믿음으로 이 여정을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곤 합니다. 하나님의 미쁘심 아래 우리의 걸음이 이어져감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어떤 풍랑도 믿음으로 잘 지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모두를 격려하여 주시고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공동체의 모든 가족들이 오늘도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있게 하시고 또 우리 자녀 세대를 지켜 보호하시며 그들의 앞날을 인도하시며 선하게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의 모든 문제와 또 형편 속에 하나님의 긍휼이 임하게 도와주시고 계속해서 영혼구원의 여러 일들을 잘 감당하게 하시며 하나님 주 안의 공동체가 말씀으로 하나님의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로 하나님에 의지할 수 있도록 또 함께 협력함으로 하나님 이 축복을 흘려보낼 수 있도록 주여 우리 공동체를 붙잡아 주시옵소서.